아버지, 저는 공부는 포기했어요. 저는 이제 음악을 할 거예요.
기말고사 잘 보면 아이패드 사줄게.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행동을 가능하게 하는 힘, 우리는 그것을 동기부여라고 말합니다. 앞서 나온 학생 역시 동기부여가 생겼습니다. 동기부여가 생김으로써 하고 싶지 않았던 일도 이제는 해야 하는 일로 바뀌게 된 것이죠. 사실 동기는 스스로 생겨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어떠한 외부적인 조건 없이 생겨나는 동기, 우리는 그것을 내재적 동기라고 말합니다. 어떤 아이에게는 공부하는 것이 즐거울 수 있겠죠. 그러면 그 아이는 자기 스스로 성취감이나 호기심과 같은 내재적인 동기가 발동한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에서 동일한 동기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내재적 동기가 없을 때 외부적인 조건으로 동기를 부여하는 것, 우리는 그것을 외재적 동기라고 말합니다. 흔히 벌이나 보상을 통해서 이 외재적 동기를 부여합니다. 앞서 나온 학생도 아이패드라고 하는 상을 받았죠. 보상을 통해서 외재적 동기를 부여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교회에서도 외재적 동기가 있을까요? 자, 오늘 성경에 나온 다윗이, 다윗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 다윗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 다윗의 아이들의 이름. 자, 우리 친구들이 다윗의 아들의 이름을 맞추면 전도사님 여기 있는 과자를 주겠습니다.
어머!
저희가 왜 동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영상을 보신 것처럼 많은 교회에서 이러한 외재적 동기가 사용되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외재적 동기는 많은 교회에서 활용되고 오랫동안 활용되었던 달란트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출석이나 전도 같은 거를 우리가 달란트를 통해서 칭찬하고 보상해 주는 게 바로 외재적 동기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아니, 저희 교회는 달란트를 안 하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달란트를 하지 않더라도 빈번하게 우리가 사용되어지는 외재적 동기를 하나 얘기하자면 바로 선생님들의 칭찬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말하는 한마디의 칭찬도 아이들의 동기를 자극시키는 외재적 동기의 예입니다. 이처럼 외재적 동기는 가장 빠르고 쉽게 동기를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교육의 현장에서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교회의 현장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외재적 동기의 위험성은 없을까요? 한 교수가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실험을 하였는데요. A그룹, B그룹, C그룹을 나눈 뒤 이 아이들에게 그림을 그리게 하였습니다. A그룹에게는 그림을 잘 그리면 선물을 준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린 후 실제로 선물을 주었습니다.
B그룹에게는 선물을 준다는 약속을 안 한 뒤에 선물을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C그룹에게는 선물을 준다는 약속도 하지 않고 선물도 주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난 뒤 교수가 다시 아이들을 찾았을 때 A그룹 아이들이 나머지 두 그룹 아이들에 비해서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 확연히 줄어들고 또한 그림 실력 또한 많이 줄어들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이들은 그림을 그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이들에게는 내재적인 동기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상을 주기로 약속한 후부터 아이들의 내재적 동기는 상실되어지고 맙니다. 우리의 교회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칭찬을 하고 달란트를 통해서 외재적인 동기를 주지만 자칫 이러한 보상이 아이들의 잠재되어져 있는 내재적인 동기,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감사, 찬양 등이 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 외재적 동기를 할 이유가 없잖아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아이들이 스스로 동기가 발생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것은 없겠죠. 그러나 우리 선생님들은 꼭 아셔야 되는 것이 모든 상황에서 모든 아이들이 내재적 동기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재적 동기가 발생할 수 있도록 외부적인 조건을 통해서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외재적인 동기죠. 그렇게 외재적 동기의 도움을 통해 내재적 동기가 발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동기부여를 통한 우리 교육의 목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에 대해 짧게 나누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향한 관심과 사랑이 생겨날 수 있을지, 그것이 보상이나 벌이 아니라 아이들 스스로 그 마음이 생겨날 수 있을지 하는 것이 우리 교회 교육의 목표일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흥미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관심이 생겨날 수 있도록 저희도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현장에 계신 모든 랍비들도 아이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관심과 사랑이 생겨날 수 있도록 같이 힘을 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교회 랍비의 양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